한국의 조용한 병원 진료실, 뉴욕 출신 설치미술가가 믿을 수 없는 표정으로 의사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불임 진단과 이혼의 상처를 안고 예술의 세계에서 도피하듯 한국을 찾았던 그녀. 운명처럼 만난 한 한국인 남자와의 사랑, 그리고 또 다른 아픔을 겪은 후 그녀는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이 외국인 여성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리고 이 여성의 인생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소피아 그레이입니다. 저는 한때 뉴욕에서 잘 나가던 설치 미술가였지만 화려했던 뉴욕에서의 생활보다 지금 한국에서 보내는 하루하루가 너무나 소중해요. 지금부터 제가 한국으로 오게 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뉴욕 브루클린에서 두 분의 교수 부모님 밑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문학을 가르치셨고 어머니는 뉴욕 대학교에서 미술사 교수로 계셨죠. 어릴 때부터 저는 미술관과 박물관을 자주 방문했고 다양한 예술 작품에 노출되며 자연스럽게 예술에 대한 열정이 생겼어요. 부모님은 항상 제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셨어요. 저는 로드 아일랜드 디자인 스쿨에서 미술을 전공했고 졸업 후에는 뉴욕으로 돌아와 설치미술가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20대 후반, 저는 공간과 시간의 경계라는 주제로 한 전시회를 통해 큰 주목을 받았어요. 그 전시는 뉴욕 타임즈의 호평을 받았고 저는 순식간에 뉴욕 미술계에서 주목받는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더 많은 전시 기회를 얻었고 작품은 여러 국제 갤러리에서 전시되었죠. 성공과 함께 제 삶은 바쁘고 정신없이 흘러갔어요. 작품 활동에 모든 시간을 쏟다 보니 개인적인 삶은 뒷전이 되었죠. 완벽주의자였던 저는 작품 하나하나에 혼신을 다했고 인정받기 위해 밤낮 없이 작업에 매달렸어요. 성공은 달콤했지만 제 삶은 점점 메말라갔어요. 그런 저에게 변화가 찾아온 건 35살 때였어요. 지인이었던 갤러리 대표 마사의 소개로 월스트리트에서 일하는 펀드 매니저 데이비드를 만났어요. 사실 저는 연애에 별 관심이 없었지만 너희 둘은 분명 잘 맞을 거야 라는 마사의 말에 호기심이 생겨서 맨해튼의 세련된 레스토랑에서 그를 만나게 되었어요. 첫눈에 데이비드는 높은 콧대와 자신감 넘치는 미소, 그리고 날카로운 눈매가 인상적이었어요. 와인잔을 들며 그가 말했어요.
소피아 그레이, 당신의 공간과 시간의 경계 전시회 잘 봤어요. 특히 빛과 그림자를 활용하는 방식이 인상적이더군요.
데이비드는 지적이고 야심찬 사람이었어요. 그는 제 작품에 진지한 관심을 보였고 저는 그의 금융 세계에 대한 이야기에 매료되었죠. 우리는 서로 다른 세계에 살고 있었지만 그 차이가 오히려 우리를 끌어당겼어요. 데이비드는 제가 작업에 빠져 있을 때 식사를 챙겨주고 가끔은 강제로 휴식을 취하게 했어요.
소피아, 넌 정말 놀라운 사람이야. 하지만 가끔은 작품에서 벗어나 삶을 즐길 줄도 알아야 해.
그와 함께 뉴욕의 레스토랑과 공연장을 다니며 저는 오랜만에 예술 외의 세계를 경험했어요. 저 역시 데이비드에게 예술의 세계를 소개해 주려고 노력했어요. 갤러리 오프닝에 함께 가거나 제 작업실에 초대해 작품 제작 과정을 보여주기도 했죠. 처음에는 제 작품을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듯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예술에 대한 관심을 키워갔어요. 그의 체계적인 생활 방식과 명확한 목표 의식은 제게 새로운 안정감을 주었어요. 저는 그의 품에서 오랜만에 편안함을 느꼈고 6개월간의 연애 끝에 우리는 결혼을 결심했어요. 허드슨 강변의 아름다운 장소에서 열린 결혼식은 화려했어요. 금융계와 예술계 인사들이 모여 축하해 주었고 친구들도 우리의 결혼을 금융과 예술의 만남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날 저는 데이비드와 함께 완벽한 미래를 꿈꿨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는 서로의 진정한 모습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단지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뿐이었죠. 결혼 2년 차에 들어서면서 우리는 아이를 갖기로 결정했어요. 처음에는 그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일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6개월이 지나도 1년이 지나도 임신 소식은 없었어요.
소피아, 이제 병원에 가봐야 할 것 같아.
데이비드가 어느 날 저녁 제안했어요. 저는 동의했고 우리는 뉴욕의 유명한 불임 클리닉을 찾았습니다. 여러 검사를 받은 후 의사는 저에게 자궁근종이 있다고 진단했어요.
자궁근종이 임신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가 가능하지만 그래도 임신 가능성은 힘들 수 있어요.
의사의 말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데이비드는 침묵을 지켰어요. 그날 이후 우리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데이비드는 점점 더 일에 몰두했고 집에 늦게 돌아오는 날이 많아졌어요. 우리는 아이 문제로 자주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소피아, 넌 왜 그냥 수술을 받지 않는 거야? 의사가 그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했잖아.
데이비드가 어느 날 밤 짜증스럽게 말했어요. 수술을 받아도 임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아니라고 했어. 그리고 수술 후 회복 기간 동안 작품 활동을 중단해야 하잖아. 지금은 중요한 전시를 앞두고 있다고. 제가 대답했어요.
항상 너의 작품이 우선이지? 그럼 우리 가족은?
데이비드의 말은 날카로웠어요. 그렇게 우리의 다툼은 점점 더 심해졌고 결국 데이비드는 집을 나갔어요. 일주일 후 그는 변호사를 통해 이혼 서류를 보내왔습니다. 이혼 사유는 양육에 대한 가치관 차이였어요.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가 이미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어요. 아이를 가질 수 있는 여자를요. 이혼 후 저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제 삶에서 처음으로 실패를 경험했고 그것은 제가 여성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것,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능력에 관한 것이었죠. 몇 달 동안 저는 작업실에 틀어박혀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인 갤러리 큐레이터 줄리아가 찾아왔어요.
소피아, 이렇게 계속 숨어 있으면 어떡해? 다음 주에 한미 문화협력 프로젝트 미팅이 있는데 내가 참여했으면 해. 한국에서 온 작가들과 함께 작업할 기회가 있는데 거기에 나가보는 게 어때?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줄리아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동의했어요. 그 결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그때는 몰랐죠. 미팅 날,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갤러리에 도착했어요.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현준을 만났습니다. 현준은 서울에서 온 설치미술가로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작품으로 유명했어요. 그는 조용하지만 강한 존재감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회의 중에 현준은 제 작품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했고, 저는 그의 작품에 대한 생각을 나눴어요. 미팅이 끝난 후 그는 제게 다가와 커피를 마시자고 제안했습니다.
당신의 작품에서 보이는 공간 활용 방식이 인상적이었어요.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의 영어는 약간 서툴렀지만 진심이 느껴졌어요. 우리는 근처 카페에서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눴어요. 예술, 문화, 그리고 각자의 삶에 대해서요. 현준은 한국에서의 작품 활동과 미국에 온 이유를 설명했고, 저는 제 경력과 최근의 어려움에 대해 조금씩 이야기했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자주 만나기 시작했어요. 현준이 뉴욕에 머무는 3개월 동안 우리는 함께 미술관을 방문하고 서로의 작업실을 오가며 작품에 대해 이야기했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저는 점점 그에게 마음이 끌렸어요. 현준은 제가 만난 사람들과는 달랐어요. 그는 조용하지만 깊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었고 항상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죠. 그의 작품에 대한 열정과 진실함이 저를 매료시켰어요. 현준이 한국으로 돌아가기 일주일 전 우리는 센트럴파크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그가 걸음을 멈추고 제 손을 잡았습니다.
소피아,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한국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우리의 관계가 여기서 끝나길 원하지 않아요.
그의 고백에 저는 놀랐지만 동시에 행복했습니다. 저도 그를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었어요. 현준 씨, 나도 당신을 사랑해요. 하지만 우리 사이에는 많은 장애물이 있어요. 당신과의 거리, 문화, 그리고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사실이요. 현준 씨는 잠시 침묵했다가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어요.
소피아, 나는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요. 아이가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함께 행복할 수 있어요.
그의 말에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데이비드와 달리 현준은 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고 그것이 우리의 사랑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의 말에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현준이 한국으로 돌아간 후 우리는 장거리 연애를 시작했어요. 14시간의 시차와 거리의 차이는 있었지만 우리는 매일같이 화상통화와 메신저로 연락하며 서로에 대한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현준은 서울에서 작업을 이어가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했고 저는 뉴욕에서 전시회를 준비하며 바쁜 나날을 보냈어요. 그가 보내온 한국의 작은 선물들과 제가 보낸 뉴욕의 미술용품들은 우리의 연결고리가 되었습니다. 3개월 후 현준이 뉴욕으로 다시 왔을 때 그는 저를 센트럴 파크로 다시 데려갔어요. 우리가 처음 사랑을 확인했던 바로 그 장소에서 현준은 무릎을 꿇고 반지를 내밀었어요.
소피아, 나와 결혼해 줄래요? 당신과 함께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저는 망설임 없이 그의 손을 잡고 네 라고 대답했어요. 결혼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부모님은 현준을 진심으로 좋아하셨고 우리의 결정에 기뻐하셨죠. 현준의 부모님도 한국에서 뉴욕으로 오셔서 우리를 만나셨어요. 처음에는 외국인 며느리에 대해 걱정하셨다고 하셨지만 직접 만나고 나서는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소피아, 우리 아들이 행복하다면 우리도 행복해요. 앞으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함께 이겨내요.
시어머니께서 서툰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결혼식은 뉴욕의 작은 갤러리에서 열렸어요. 양가 부모님과 가까운 친구들이 참석한 가운데 우리는 서로의 사랑을 맹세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약속했어요. 결혼 후 우리는 함께 나파밸리로 신혼여행을 떠났어요. 아름다운 포도밭과 와이너리를 방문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죠. 와인 농장들 사이에서 보낸 10일은 마치 꿈 같았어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지 한 달 후 저는 이상한 증상을 느꼈습니다. 아침마다 메스꺼움이 있었고 평소보다 피곤했죠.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라고 생각했어요.
소피아, 혹시 임신 테스트를 해보는 게 어떨까?
현준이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불가능해요. 나는 임신할 수 없다고 의사가 말했잖아요. 하지만 현준 씨의 권유로 테스트를 해봤고 놀랍게도 결과는 양성이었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의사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이 일어났으니까요. 현준 씨, 이건 기적이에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우리는 즉시 병원을 찾았고 의사는 임신 6주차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허니문 베이비였던 거죠. 우리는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랐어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임신 소식을 알렸고 모두 함께 기뻐해 주었어요. 우리는 아이의 이름을 짓고 아기 방을 꾸미며 미래를 꿈꿨죠. 하지만 우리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임신 10주차의 심한 복통과 함께 출혈이 시작되었고 응급실로 실려갔죠. 의사는 유산이라고 진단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궁근종이 임신 유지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현준 씨는 제 옆에서 손을 꼭 잡아주었지만 저는 너무 슬펐어요. 기적처럼 찾아온 아이를 잃었다는 사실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병원에서 퇴원한 후 저는 깊은 우울감에 빠졌어요. 작업실에도 가지 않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었죠. 현준 씨는 제가 회복할 때까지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곁을 지켜주었어요.
소피아, 우리는 함께 이겨낼 거예요. 당신이 준비됐을 때 다시 시도할 수 있어요. 아니면 그냥 우리 둘이 살아도 괜찮아요. 내게는 당신이 가장 중요해요.
현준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 덕분에 저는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의 사랑은 더 깊어졌죠. 유산 후 우리는 함께 한국으로 이주하기로 결정했어요. 뉴욕에서의 삶은 행복했지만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다고 느꼈죠. 현준 씨의 가족과 함께 한국에서 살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기로 했어요. 서울에서의 생활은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웠어요. 언어, 음식, 문화, 모든 것이 달랐으니까요. 하지만 현준 씨와 그의 가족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적응해 나갔습니다. 서울은 바쁘고 현대적인 도시이면서도 전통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이었어요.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시부모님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소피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천천히 배우면 돼요.
시어머니께서는 항상 저를 격려해 주셨어요. 서울에서 저는 새로운 작품 활동을 시작했어요. 현준 씨는 저를 위해 작업실을 마련해 주었고 저는 새로운 영감을 얻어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죠. 한국의 전통공예와 현대미술을 접목한 설치 작품을 만들었고 한국과 미국을 잇는 문화적 다리를 건설하는 작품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현준 씨와 함께 작업하는 프로젝트도 시작했고 우리의 협업은 한국 미술계에서 주목을 받았어요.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 작품에 새로운 깊이와 의미를 더해준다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에 온 지 1년 후 우리는 다시 아이를 갖기로 결심했어요. 이번에는 의학의 도움을 받기로 하고 서울의 유명한 불임 클리닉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저에게 자궁근종 수술을 권했고 수술 후에는 체외 수정을 통해 임신을 시도하기로 했어요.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몇 달 후 우리는 체외 수정 시술을 받았어요. 체외 수정 과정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들었어요. 매일 주사를 맞고 호르몬 변화로 감정 기복이 심했죠. 하지만 현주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저를 도와주었어요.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고 저는 다시 한번 좌절감을 느꼈어요. 하지만 의사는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했고 두 번째 시도를 준비했죠. 두 번째 시도 후 임신 테스트 결과를 기다리는 2주는 너무나 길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소피아 씨, 현준 씨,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임신이 확인되었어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눈물을 쏟았어요. 현준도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임신이라니? 정말 임신이 맞아요? 뭔가 잘못된 것 아니에요? 저는 믿을 수 없어 다시 물었어요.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초음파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곳에는 작지만 분명한 생명의 징후가 있었죠.
맞습니다. 소피아 씨, 분명히 임신이 맞아요. 약 6주 정도 되었네요.
이번에는 모든 것이 달랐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매우 체계적이었고, 저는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아이의 성장을 지켜볼 수 있었죠. 임신 중에도 작품 활동을 이어갔지만 이전보다 더 여유롭게 작업했어요. 임신 5개월 차에 우리는 아이의 성별이 여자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는 그녀의 이름을 하나로 정했죠. 한국어로 하나는 하나라는 뜻도 있고 영어로 발음하면 저희 할머니 이름인 한나와 비슷했거든요. 또한 우리의 첫 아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었죠. 임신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저는 한국의 독특한 임신 문화를 경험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제게 전통 임산부 음식을 만들어 주셨고 출산 준비를 도와주셨죠.
소피아, 한국에서는 임신한 여성이 먹는 음식이 아이의 건강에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이 미역국은 출산 후에도 매일 먹어야 해요.
시어머니의 정성 어린 보살핌에 저는 감동했어요. 뉴욕에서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해야 했는데 여기서는 가족들의 지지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죠. 출산일이 다가오면서 저는 점점 더 긴장했어요. 하지만 현준 씨와 시부모님의 지지 덕분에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진통이 시작되고 병원으로 향했죠. 12시간의 진통 끝에 우리의 작은 하나가 세상에 나왔어요.
축하합니다.
건강한 여자아이입니다.
하나를 처음 안았을 때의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그 작고 따뜻한 생명체가 제 품에 안겨 있는 것이 믿기지 않았죠. 현준 씨는 우리 옆에 서서 행복한 눈물을 흘렸어요.
소피아, 고생 많았어요. 당신은 정말 강한 사람이에요. 우리 하나는 정말 행운아인 게 분명해요.
출산 후 저는 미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한국의 또 다른 문화인 산후조리원을 경험했어요. 2주 동안 전문적인 케어를 받으며 몸을 회복하고 아이를 돌보는 방법을 배웠어요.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시스템이었어요. 이런 곳이 미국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놀라워요. 저는 현준에게 말했어요. 어느덧 하나가 태어난 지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이 작은 아이는 매일 저에게 새로운 기쁨과 도전을 가져다 준답니다. 한국에서의 육아는 뉴욕에서 상상했던 것과는 많이 달라요. 여기서는 가족의 지원이 있고 아이를 위한 시설과 프로그램이 잘 갖추어져 있어요. 시부모님은 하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주 찾아오시며 돌봐주세요. 덕분에 저는 작품 활동을 계속할 수 있었죠. 최근에는 모성과 예술의 경계라는 주제로 새로운 전시회를 열었어요. 이 작품들은 제가 임신과 출산, 그리고 육아를 경험하면서 느낀 감정들을 담고 있어요. 현준 씨와 저는 서울과 뉴욕을 오가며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어요. 하나도 이제 여행에 익숙해져서 비행기를 타는 것을 즐기기까지 해요. 그녀는 이미 두 문화 사이에서 자라고 있죠. 한국어와 영어를 모두 배우고 있고 양쪽 문화의 좋은 점을 모두 경험하고 있어요. 때때로 저는 과거를 돌아보며 생각해요. 만약 데이비드와의 이혼이 없었다면, 만약 현준 씨를 만나지 않았다면, 만약 한국으로 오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하지만 그런 생각은 오래 가지 않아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그 모든 과정이 저를 지금 이 자리로 이끌었으니까요. 이제 저는 불임이라는 꼬리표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졌어요. 그것은 더 이상 저를 정의하지 않아요. 저는 이제 엄마이자 아내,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한국에서의 삶은 저에게 새로운 시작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진정한 사랑을 찾았고 기적 같은 아이를 얻었으며 예술가로서도 새로운 영감을 얻었어요. 앞으로 어떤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두렵지 않아요. 현준 씨와 하나, 그리고 우리 가족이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믿어요. 이 모든 여정을 돌이켜보면 제 인생은 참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왔어요. 불임 진단을 받고 이혼의 상처를 안고 있던 그때 저는 제 삶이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아픔이 없었다면 저는 현준 씨를 만나지 못했을 거고 한국이라는 아름다운 나라에서 새 삶을 시작하지도 못했을 거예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저에게 가족의 의미를 새롭게 가르쳐 주었어요. 시부모님의 따뜻한 보살핌, 명절의 전통, 그리고 함께 나누는 일상의 소소한 행복들. 이런 경험들이 저를 치유하고 강하게 만들어 주었죠. 그리고 지금은 아이의 엄마이자 설치미술가로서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 사연을 들으시는 분 중에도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인생은 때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성장하고 더 강해질 수 있어요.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사랑을 찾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은 결코 쉽지 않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예상치 못한 행복과 기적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을 믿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제 이야기가 어딘가에서 희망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영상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버튼을 누르시면 감동적인 사연이 올라오는 대로 가장 빨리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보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와 놀라운 사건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